자, 문제 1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 1번 볼게요. 자, 3차 다항식이 px가 이렇게 주어졌고, 자, 그리고 가조건에서 보면은 px는 0이 한 실근과 그리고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서로 다른 두 허근은 곱이 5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조건을 좀 써보면은, 자, 가조건에서, 자, 얘가 px는 0의 그 근을 px는 0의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은, 얘가 그러면 여기서 얘가 실근이고 그리고 얘가 허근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죠? 자, 근데 조건에 의해서 허근의 곱이 마이너스 5기 때문에 그걸 쓰면은 베타, 감마가 5라는 걸 하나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나조건에서 보면은 나조건에서 p의 3x-1의 한 근이 0이고 그리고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고 있다 이렇게 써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px와 여기 있는 이 px와 여기 있는 p의 3x-1은 어떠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걸 다시 쓰면은, 자, 가조건에서 요게 되겠죠. P 알파, P 베타, P 감마가 0이에요. 근데 이거를 얘가 지금 3x-1이기 때문에 요거를 보면은, 자, 3x-1을 보면은 결국 3x-1이 알파이면은 결국 얘는 x는 넘어가면은 알파 더하기 1을 3으로 나눈 게 됩니다. 그 말은 다시 말해서 나식에 p의 3x-1에 x 대신에 얘를 대입하면은 p의 알파가 되고 걔가 0이 되겠죠. 그러면 그 말은 이게 중요한데, 자, 그 말은 뭐냐면은 3분의 알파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이 p의 3x 마이너스 1은 0의 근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얘가 근이 됩니다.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요게 성립하겠죠. 그러면 여기서 p의 3x 마이너스 1은 0의 근은, 자, 요거하고 같은 방식으로 보면은 3분의 알파 더하기 1, 3분의 베타 더하기 1, 3분의 감마 더하기 1 이렇게 세 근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요 세 근이 되는데 지금 여기서 한 실근은 알파로 그랬기 때문에 여기서 얘가 실근이 되겠고, 자, 여기서 여기는 허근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됐죠? 그러면 일단 요거는 이제 써야 되는 조건이고, 자, 얘 보면은, 자, 한 근이 0이기 때문에 얘가 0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얘가 0이 되려면은 알파가 얼마죠? 그쵸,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마이너스 1. 그죠? 그리고 자, 여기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고 서로 다른 두 허근의 합이 2가 돼요. 그러면 자, 그것도 보시면 자, 3분의 베타 더하기 1 더하기 3분의 감마 더하기 1이 뭐가 되냐? 자, 합이 2라고 그랬으니까 얘가 2가 됩니다. 그럼 3을 곱하면은 베타 더하기 1 더하기 감마 더하기 1이 6이 되겠죠? 그럼 따라서 베타 더하기 감마가 4가 돼요. 그래서 요거 하나 나왔고 요거 하나 쓸 거고 요거 쓸 거예요. 자, 그래서 ABC 값을 구하는데 ABC 값은 이 3차 다항식의 계수가 되기 때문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 요런 거를 좀 이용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자, A부터 보면은 이 A는 자, 이 A는 세 근의 합과 같죠? 그래서 얘를 색깔을 달리해서 자, 세 근의 합, 즉 자, 알파가 지금 아까 얼마였냐? 마이너스 1이었습니다. 마이너스 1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세 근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a 요렇게 되겠죠. 근데 베타 더하기 감마가 4니까 여기가 얘가 4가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 따라서 알파는 뭐가 되겠죠? 알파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나온 거예요. 아니, 알파가 아니라 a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이라는 게 요게 하나 나옵니다. 자, 첫 번째 했고, 자, 두 번째는 b를 하려면은 얘는 두 개씩 곱한 거죠. 그래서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를 한 게 a분의 c니까 얘가 b예요. 자, 3차 함수의 근, 아니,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입니다. 자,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쌤이 여기서 잠깐만 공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요. 자, 얘는 지금 요거는 최고차의 계수가 1인데 일반적으로 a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는 0. 자, 요게 3차 방정식이죠. 요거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 어차피 세 근이기 때문에 실근이든 허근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알파, 베타, 감마를 더하면 마이너스 a분의 b고 두 개씩 곱한 거 있죠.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a분의 c가 됩니다. 그리고 세 개를 곱한 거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 요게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지금 2번에서 보면은 얘가 이제 이렇게 바뀌겠죠? 자, 여기서 알파가 마이너스 1이었어요. 알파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인데 베타 감마는 여기서 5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얘가 5고, 자, 알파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감마 하는 게 얘가 b예요. 밑에다 좀 쓰겠습니다. 그럼 따라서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감마는 넘어가면은 자, b, 아니, 일단은 일단 그냥 이렇게 쓸까요? 자, 플러스 5 하면은 얘가 b 이렇게 돼요. 근데 베타 더하기 감마가 위에서 4였습니다. 그럼 얘는 결국에 b는 1이라는 게 하나 나오겠죠. 그죠? 자, 그래서 b가 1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자, 세 개의 곱입니다. 알파, 베타, 감마를 곱해요. 근데 알파가 마이너스 1이었어요. 마이너스 1 곱하기 베타 감마가 어디였냐? 자, 여기 있죠? 5 이렇게 됩니다. 그럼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a분의 d예요. 그러면 자, 여기서는 a가 1이니까 마이너스 c가 되겠죠. 이렇게 따라서 c가 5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결국에서 여기서 원하는 답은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하면은 자, a가 마이너스 3, b가 1, c가 5예요. 그럼 계산하면은 얘가 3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3번, 아니죠? 3이니까 답은 1번 이렇게 됩니다. 자, 다음 2번 보겠습니다. 자, 3차 방정식 요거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예요. 자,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a 값의 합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얘를 보면은 자, 여기 a가 있고 여기 마이너스 a가 있기 때문에 x 대신에 2를 넣으면은 여기랑 여기랑 사라지죠? 그죠? 그래서 그거를 이용하면은 x가 1이 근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그거를 좀 먼저 하면은 자, 첫 번째, 자, x 대신에 얘들 2를 대입합니다. 자, 2를 대입하면은 당연히 0 되겠죠? 5 더하기 a-6 마이너스 a인데 얘가 요거 요거 사라져요. 자, 요거 요거 사라집니다. 그리고 여기 6이고 여기 마이너스 6이니까 얘가 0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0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x가 2를 근으로 갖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뭘 해야 되냐? 조립제법을 해서 자, 인수분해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조립제법 합니다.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있어요. 자, 최고차의 계수들 써주면 1, 5, a-6, 마이너스 a 되고, 자, 1이 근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여기다 1 씁니다. 자, 1, 1, 6, 6, a, a, 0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결국 따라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x-1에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a는 0 이렇게 되겠죠. 근데 얘가 실근이 두 개인데 여기서 이미 실근 1이라는 게 일단 하나 나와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2차 방정식, 요 2차 방정식에서 1을 근으로 가질 수도 있고 1을 근으로 갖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자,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자, 만약에 여기 있는 2차 방정식을 편의상 fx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만약에 f1이 0이라고 해보세요.
자, 이때가 되면은 2를 근으로 갖기 때문에 실근이 두 개를 내면 1 말고 다른 거 하나를 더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2를 넣었을 때 0이니까 1 더하기 a, 아니죠? 1 더하기 6 더하기 a가 0이에요. 그래서 따라서 a가 얼마냐? 마이너스 7입니다. 그러면 그때 요 식은 어떻게 되냐? x제곱 더하기 6x 마이너스 7은 0 이렇게 돼요. 그러면 1, 7에 여기 마이너스 하면 결국 x는 1 또는 x는 마이너스 7이기 때문에 x는 1이 여기랑 중복이 돼요. 그죠? 얘가 이제 중근이 되는 거죠. <coughs> 중근이 되기 때문에 결국 이때는 실근이 여기 마이너스 7하고 요거 2라고 요거 두 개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때는 가능한 게 되겠죠? 그래서 요때 A 값 요거는 가능해요. 자, 그 다음에 얘가 F1이 0이 아닐 때가 됩니다. 자, 1이 0이 아니라면은, 자, 그러면 요 지금 여기서 실근 하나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1이 1 넣었을 때 0이 아닐 때 되면은 여기서는 뭐가 나와야 돼요? 그쵸? 얘는 중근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얘가 요거에 대한 판별식을 하면은, 자, 6의 반이니까 3이죠? 3의 제곱, 그래서 제곱 9 마이너스 ac 하면 a가 0 이렇게 돼요. 결국 따라서 a가 9면은 얘가 중근을 갖습니다. 그럼 중근을 가져서 얼마를 갖는지 또 보면은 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9는 0이고 얘는 x 더하기 3의 제곱은 0이에요. 그래서 따라서 x는 마이너스 3이라는 게 나오죠. 그러면 근이 마이너스 3하고 1하고 실근 두 개 되는 거에 맞죠? 그래서 얘도 가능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a가 9인 것도 얘도 가능해요. 그래서 결국에 답은, 자, a 값의 합을 구하라고 그랬기 때문에 둘이 더하면 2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 2가 됩니다. 자, 3번 볼게요. 자, 3번. 자, x에 대한 3차 방정식이 이렇게 있는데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데 그게 2라고 알파랑 베타를 가져요. 그랬을 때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합니다. 자, 그러면 자, 먼저 보는 게 여기 보면은, 자, x는 알파가 여기서 근이 되겠죠? 그러면 알파가 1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여기 어차피 여기에 1이 있기 때문에 알파가, 아니, a가 1이거나 1이 아니거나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그걸 하면은 일단 첫 번째 a가 1일 때를 보겠습니다. 자, a가 1일 때면은 여기 있는 식, 자, 요 식을 fx라고 하면은, 자, fx가 이렇게 되죠. x제곱 X제곱, 자, 여기 1이니까 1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2잖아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되는데 얘가 여기서 세 실근을 갖는다고 그랬어요. 그럼 여기서 어차피 알파랑 베타라는 근을 갖는데 알파랑 베타는 여기서 어차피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때 판별식을 보면은 요게 지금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이라고 하면 1 마이너스 4가 돼서 음수가 됩니다. 그렇다고 하는 거는 이 알파 베타가 이 fx의 근이긴 하지만 무슨 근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얘는 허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케이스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두 번째 허근이니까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a가 1이 아닐 때 이때가 되면은 이 1이라는 근은 어디에서 근을 가져야 되냐? 얘는 여기에서 근을 가져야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f1이 0 되는 거예요. 그걸 쓰면은 1 더하기 1 마이너스 3a 그리고 플러스 4가 0 돼야 되는 거죠. 요 1은 x 대신에 들어간 거니까 그럼 얘는 3a가 6이 돼서 결국 a는 2가 돼요. 자, a가 2니까 여기 있는 이제 뭐 요거까지 그냥 다 써보면 얘는 x-2에 x제곱 더하기, 자, 얘가 a가 2니까 1-6입니다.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5x 플러스 4는 0 이렇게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의 실근은 2가 나오고 얘는 1, 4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여기에서 근은, 그쵸, 2라고 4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어차피 1은 여기 있으니까 1 여기 있는 1은 여기 있는 1하고 여기 있는 1이 되겠죠? 그럼 결국에 알파 베타는 뭐가 돼요? 2, 4니까 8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3번 이렇게 됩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4번 보겠습니다. 자, 연립부등식이 두 개가 있는데, 자, 첫 번째 거 보면은 인수분해 돼서 식을 값을 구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자, 첫 번째 거 먼저 하면은, 자, 요거를 1번식, 요거를 2번식이라고 하면 1번식 같은 경우는 자, 1, 3에 3에 마이너스 해야 됩니다. 그럼 얘는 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요거를 수직선에 그리면은, 자, 이렇게 자, x축이 있고 0 되는 값이 마이너스 1하고 3인데, 자, 둘 다 포함하죠? 포함하고 크거나 같은 쪽은 양 끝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이쪽에다 좀 볼게요. 자, 두 번째 거도 보면은 얘가 뭐가 되냐? 색깔을 자, 두 번째 것도 인수분해가 돼요. 5하고 k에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쓰면 x-5에 x-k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얘도 수직선을 그리면 자, 얘가 5하고 k인데 이렇게 썼다는 거는 k가 더 크다는 소리예요. 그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작거나 같으니까 그 사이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얘가 되거나 또 뭐가 되겠어요? 그죠? 양 바깥쪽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얘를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은 자, 얘를 여기서는 이게 다 지워지네. 자, 그냥 그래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있고 k가 더 작고 5가 더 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아니면 이거예요. 자, 그러면 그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x가 5개가 돼야 됩니다. 그럼 정수 x가 5개가 되도록 자, 이제 해봐야 되겠죠. 근데 자, 여기서 마이너스 2라고 3이 있고 여기서 지금 5가 있잖아요. 5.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1, 3, 5는 어차피 대소 비교가 가능해요. 그래서 얘를 자, 밑에다가 하나 더 복사해서 여기다 놓고 자, 하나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5가 있으니까 자, 5를 이제 표시해 볼게요. 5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해보세요. 자, 5가 그리고 여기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자, 5하고 k인데 만약에 이 경우 k가 더 큰 경우면은 여기서 어떻게 되냐? 요렇게 해서 요렇게 k 요렇게 될 거예요. 그죠? 만약에 요렇게 k가 작다고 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작은 쪽으로 가는데 여기에서 떨어질지 여기에서 떨어질지 여기에서 떨어질지 모르겠죠. 자, 일단은 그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두고, 자, 여기서 정수가 5개가 돼야 됩니다. 정수가 5개. 그러면 이때 교집합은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정수 5개가 돼야 돼요. 그럼 그 정수 될 수 있는 거는 뭐가 되냐? 5, 6, 7, 8, 9 이렇게 해야지 5개가 되겠죠? 근데 k가 또 정수래. 그럼 이때 k는 뭐가 되겠어요? 그렇죠. 9가 됩니다. 그러면 얘가 5개가 딱 나와요. 그럼 만약에 이쪽에서 해서 이쪽에서 이제 이렇게 가서 얘가 정수가 5개가 돼야 돼요. 그럼 정수가 5개가 되면은 일단 얘가 3, 4, 5니까 3, 4, 5는 이미 해봐야 3개밖에 안 되죠. 그럼 더 가서 어떻게 돼야 돼? 그렇죠. 더 가서 이쪽에서 이렇게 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 교집합과 이쪽 교집합을 합쳐서 5개 돼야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1 가능하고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2죠. 그럼 얘가 떨어졌을 때 여기가 k인데 k가 뭐가 돼야 돼요? 그쵸? 마이너스 2가 돼야지. 얘가 마이너스 2가 돼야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3, 4, 5 이렇게 5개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k 값이 될 수 있는 거는 9랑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5번 보겠습니다. 5번. 자, 연립부등식 요게 있는데 요거를 만족시키는 x가 오직 하나 존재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 그랬을 때 a 값의 합을 구합니다. 자, 일단 자, 위에 거를 첫 번째 부등식, 두 번째 걸 두 번째 부등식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첫 번째 거 같은 경우도 자, 표현을 하면은 0 되는 값이 여기서 마이너스 9가 있고 여기서 a제곱 마이너스 6a라는 게 나오죠. 그래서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요 사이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근데 자, 여기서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얘가 마이너스 9보다 무조건 크다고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가 되거나 자, 얘들 둘이 위치가 바꿀 수 있습니다. 복사. 자, 이렇게 있으면은 자, 마이너스 9가 더 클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9고 a제곱 마이너스 6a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뭐냐? 그쵸? 둘이 같을 수도 있어요. 요거 좀 주의해야 됩니다. 자, 둘이 같으면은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9랑 a제곱 마이너스 6a랑 이렇게 같은 경우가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두 번째 거 같은 경우는 자, 얘도 그림을 그리면은 자, 0 되는 값이 여기서 2a랑 2a 마이너스 16이 나오죠. 근데 얘들은 대소가 확실합니다. 얘가 더 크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얘를 수직선에 표현하면 2a 마이너스 16, 2a 이렇게 돼서 여기서 요거 포함하고 자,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렇게 여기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만약에 요거부터 해봅시다. 요거가 된다는 거는 얘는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가 0이고 얘는 a 마이너스 3의 제곱이 0이니까 결국 얘는 a가 3이란 소리예요. 그러니까 a가 3이면 얘는 이제 마이너스 9 되는 거고 여기는 3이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6이니까 10이고 얘가 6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 얘는 보면은 자, 마이너스 10과 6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0은 여기 마이너스 10이 있고 여기 6이 있어서 범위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하고 요 범위하고의 교집합은 근 하나만 되죠. 요거 하나, 요거 하나만 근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얘가 가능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케이스를 보면은 자, 요 케이스는 자, 얘가 더 큰 경우에요. 그럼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A제곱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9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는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가 0보다 작다. 그럼 요거는 요쪽이랑 똑같으니까 얘가 a 마이너스 3의 제곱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돼요. 그럼 이렇게 되는 a 값은 존재하지 않죠? 제곱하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케이스 보겠습니다. 자, 요거 보면은, 자, 요거랑 근이 하나만 있어야 돼요. 그러면 얘가 어떤 식으로 돼야 되냐면 요거를 자, 요쪽에다 붙이면은 얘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붙어가지고 요것만 하나 근이 되거나 아니면 요렇게 시작해서 요렇게 가가지고 요것만 하나 근이 되거나 이런 경우가 되겠죠? 만약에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여기가 얼마예요? 2a-16이고 여기가 2a 요쪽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 얘는 2a가 마이너스 9가 되는 거죠. 그럼 결국 a는 마이너스 2분의 9가 됩니다. 그죠? 그리고 얘가 요게 되는 경우는 요거를 먼저 빼먹었네요. 자, 얘가 여기가 더 크다는 거는 a제곱 마이너스 6a가 얘가 마이너스 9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랑 부등호 반대인 거죠. 얘는 a 마이너스 3의 제곱이 0보다 큰 거예요. 그럼 a가 3만 아니면 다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그때가 되니까 요거 되니까 어차피 3 아니니까 얘 가능하죠? 그래서 요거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요 경우가 됐다. 요 경우가 됐다는 거는 a제곱 마이너스 6a랑 이쪽에 있는 2a 마이너스 16하고 서로 같겠죠. 여기가 2a 마이너스 16, 여기가 2a니까. 그죠? 자, 그래서 얘를 이쪽에다 쓰면은 a제곱 마이너스 16과 2a 마이너스 16이 같아야 돼요. 그죠? A제곱 마이너스 6a죠. A제곱 마이너스 6a랑 요거랑 여기 있는 요거, 자, 요거랑 요거가 같아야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얘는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이 0이고 이거는 a 마이너스 4의 전체 제곱이 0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a가 4예요. 근데 3이 아닌 건 다 되는 거니까 얘도 가능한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a 값의 합을 구하라 그러면은 a 값은 요거, 요거, 요거 세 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 답은 얘가 마이너스 2분의 9 더하기 4 더하기 3을 하면 되는 거고, 얘는 2분의 요거 7이니까 14 빼기 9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2분의 5. 그래서 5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6번 볼게요. 자, 요 부등식 절대값이 있고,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음의 정수의 x값의 최대값을 m, 양의 정수 x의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해서, 자, large m과 small m을 더하라 이렇게 했어요. 자, 절대값 두 개 있는 경우, 자, 계속 수업 시간에도 했던 겁니다. 자, 절대값 안에가 0 되는 거를 기준으로 범위를 나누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걸 보면은, 자, 0 되는 값이 여긴 0이고 여긴 3이죠. 자, 여기가 0이고 여기에 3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를 가지고, 자, 구간을 나누면은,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그래서 자, 색깔을 좀 이걸로 할까요? 자, 여기를 1번 영역, 여기를 2번 영역, 여기를 3번 영역이라고 해서 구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1번 영역. 자, 1번 영역은 x가 0보다 작은 쪽이죠? 0보다 작은 쪽 이쪽이니까. 그럼 0보다 작으면 얘는 음수, 얘도 음수 이렇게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달고 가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3 1보다 크다. 자, 요거 2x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1보다 크다. 요거 저쪽으로 가면 x가 작은 쪽으로 갖고 넘어가면은 아이고. 요거 넘어가면은 x가 작은 쪽으로 갖고 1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0보다 작고 마이너스 7보다 작은 거니까 결국 이때는, 자, 요게 됩니다. 공통 부분은. 그죠? 자, 두 번째. 자, 이번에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을 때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이때 얘는 이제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리고 얘는 그냥 마이너스고. 그럼 이때는 3x, 자, 위엔 똑같겠죠? 플러스 요거랑 똑같으니까 2x 마이너스 6, 1 이렇게 돼요. 자, 계산하면 5x고 넘어가면은 자, 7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결국 x는 5분의 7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요 범위에서 5분의 7이니까 5분의 7은 어디 있냐? 5분의 7은 여기 있겠죠? 5분의 7. 그래서 5분의 7보다 큰 부분이니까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교집합은 여기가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는 자, 지우고 이렇게 해서 자, 5분의 7보다 크고 3보다 작고, 그래서 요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갑니다. 자, 세 번째 거는 x가 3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럼 이때 얘 플러스고 얘도 이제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럼 얘는 3x 마이너스 2x 플러스 6 1보다 크다. X가 마이너스 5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3은 여기 있고 마이너스 5는 여기 있어요. 그럼 마이너스 5보다 크면서 3보다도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결국 얘가 되겠죠? 그죠? 여기가 공통 부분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그거를 쓰면은 결국 이때 x는 X는 3보다 크거나 같다. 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공통 부분을 보시면 되겠죠. 네, 요거랑 요거랑 요거의 합집합을 보면 돼요. 자, 근데 숫자를 보니까 여기 3이 있고 여기도 3이 있어요. 3보다 작은데 3보다 크니까 얘랑 얘랑 어떻게 돼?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결국 최종적으로 쓰면은 답은 x가 마이너스 7이거나 또는 자, 5분의 7보다 크고 x 3보다 작은데 3보다 크니까 계속 이어지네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 얘가 답이 됩니다. 그럼 그거를 만족시키는, 자, 요 수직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그리고, 자, 이렇게 쓰면 마이너스 7이 있고 5분의 7이 있는데, 자, 5분의 7보다 크고 마이너스 7보다 작고 이렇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음의 정수의 최대값, 음의 정수의 최대값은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8이겠죠? 그러니까 large m이 마이너스 8이고, 자, 양의 정수 중에 최소값 5.7은 1. 얼마잖아요? 그러면 여기 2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 small m은 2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large m 더하기 small m은 마이너스 6, 답은 3번 이렇게 됩니다.